천사 아네스 이금순 천구백팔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아주 퍽 오래된 그날 아네스는 구름 위에 천사되어 부활했다며 내 품에 안겨 눈을 떠보니 두 손을 천장을 향해 있고 아네스야 불러도 꿈의 환상이었죠. 창문을 세차게 깨치는 소리, 샛별이 혹 아네스 적막감을 감추지 못해 시린 손을 만져보니 물 흐름이 아닌 피가 흐르고 창문을 별처럼 바스러져 밤층만은 십자가 되어 바람에 휘날리누나.